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제였었죠. JTBC에서 리디노미네이션에 대한 국회 토론회가 예정되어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ATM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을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 ATM 관련주들을 방송을 통해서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청호컴넷이 자본 잠식에 빠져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 주로 이제 한네트나 케이씨티 중심으로 매매를 하시라 이렇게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청호컴넷이 상한가를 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섣부르게 뛰어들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방송을 또 준비를 좀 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청호컴넷이 상한가 가고 추세 상승해서 좋은 시세를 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기업의 자본이 잠식되는 상태라는 것은 상당히 좀 위험성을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기업 차원에서는 증자를 할 수도 있고 또 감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저 자본 잠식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방안을 강구할 텐데 그 리스크를 고스란히 또 투자자가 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좀 계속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청호컴넷을 만약에 매매를 한다면 장중 트레이딩으로 끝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속적인 관심을 갖는 것은 역시 한네트나 케이씨티가 계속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모처럼 로지시스도 오늘 대량 거래를 좀 수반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통해서 주가의 위치도 좀 확인해보고 기술적 대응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에 안착한 청호컴넷을 좀 보면요. 대량 거래를 수반하고 상한가 같습니다만 거래대금이 100억이 미처 못 됩니다. 93억 정도고요. 그만큼 이제 시가총액이 작다라는 거죠. 356억입니다. 상한가 갔는데. 세력의 입장에서 움직이려고 맘만 먹으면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거래대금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트레이딩 관점에서 상당히 좀 쉽지 않은 그런 종목이 될 수 있고요. 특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배신을 언제든지 뗄 수 있습니다. 자본 잠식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 리스크도 내가 감수하겠다 그러면 몰라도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다른 종목을 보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일단은 대장주가 한네트에서 청호컴넷으로 바뀌면서 분위기를 계속 타고 있습니다. 추세를 계속 상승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지난 방송 때도 설명을 드렸듯이 단순하게 그냥 언론에서 한번 나왔다가 소멸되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는데 국회 차원에서 논의를 한다든지 정치권에서 이것을 이슈화 만들면 상당히 파급 효과가 커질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었죠. 이제 그런 뉴스가 어제 비로소 나온 겁니다. 과연 이제 다음 달에 정말로 국회에서 이제 토론회가 진행되는지 보셔야 되는 거고요. 또 토론회 결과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는지도 봐야 됩니다. 사회적 분위기나 정치권에서 리디노미네이션 쪽으로 방향을 설정해서 가는 것 같다라는 분위기가 나오면 상당히 좀 이 추세는 좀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기존의 대장주였던 한네트 보시면 이날 이제 방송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이날 대량거래 터지고 아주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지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더니 살짝 깼어요. 지지를 깨면서 이 시초가가 깨지면은 재료 소멸 가능성이 많아진다. 특히 이제 거래량이 급감하게 되면 재료가 빠르게 소멸되면서 옆으로 횡보하거나 주가가 다시 월위치 갈 수도 있었는데 계속 언론을 통해서 리디노미네이션 관련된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제 한 번씩 급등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한번 급등했다가 되밀리고 다시 또 급등하고 최근에 또 옆으로 횡보하면서 가격 지지를 보이다가 급등하고, 사실 이런 그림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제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급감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 그랬어요. 그런데 거래량이 급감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크게 떨어지지 않으면서 이번엔 지지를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계속해서 주가 관리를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의 이제 긴 꼬리는 좀 부담이 돼요. 상한가 가지 못하니까 매물이 좀 쏟아졌습니다. 그 자리가 또 앞에 이렇게 고점을 만들었던 자리 5,000원대 근처 가니까 또 이렇게 매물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긴 꼬리를 맞았던 과거의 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가니까 자꾸 꼬리를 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또 저 매물을 소화를 하는 과정이 나오면 다음 달 이전에 한번 또 국회에서 토론하기 전에 급등을 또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네트가 이 꼬리를 어떻게 매물 소화하느냐, 가장 좋은 것은 역시 이 꼬리 위에서, 그러니까 오늘의 종가 위에서 매물 소화하는 게 가장 좋은데, 세력들이 일부 차익 실현하고 손을 좀 떼면 주가가 또 자연스럽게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4,000을 좀 깨고 내려왔을 때 저가 매수가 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케이씨티 보시게 되면 이날 이제 긴 꼬리를 달았는데도 불구하고 다음날 이 위에서 수급을 형성하면서 조금 매물을 받았는데 그 이후로 그대로 또 밀렸습니다. 역시 거래량이 없으니까 이렇게 쉽게 다 밀려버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꾸준하게 거래를 만들면서 지속적으로 올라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한네트보다 폭은 적지만 오히려 그림은 아주 기울기를 잘 만들면서 올라왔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나서 또 눌림목 조정받고 오늘 또 올라왔습니다. 역시 또 긴 꼬리 달고요. 그러니까 급등하게 되면은 계속 매물을 받는 모습이 케이씨티의 모습입니다. 200억대 거래량도 괜찮고요.
자, 역시 그런 배경은 다 앞전에 물려있는 자리잖아요. 그 위에 또 매물 또 있습니다. 이 산의 매물도 있고 이 물려있는 자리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거래가 계속 생기면서도 윗꼬리를 계속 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재료가 빠르게 소멸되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화두를 던지면서 뭔가 국회에서 논의점을 찾는다면 추세를 계속 만들어가서 저점으로 떨어지면 다시 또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고점에서는 일정 부분 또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고 하는 것을 반복할 가능성이 많아진 겁니다. 그래서 한네트하고 케이씨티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로지시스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좀 부족했었는데 오늘은 일정 부분 거래를 좀 만들었습니다. 100억대 이상의 거래인데 거의 뭐 190억 정도 만들었으니까 괜찮죠. 역시 밑꼬리는 좀 달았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대 매물을 받을 수밖에 없죠. 이 매물도 이제 소화하는 과정이 중요해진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좋은 모습들을 보였던 이런 종목들 보시면 이제는 좀 더 확산되려는 모습이 나온다. 지난번보다는 거래량도 더 많아지고요. 대장주들의 흐름도 여전히 좀 좋은 흐름을 계속 만들고 있고, 또 움직이지 않았던 푸른기술 같은 경우도 이제 좀 꿈틀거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요. 이런 모습들이 이제 계속 나온다 그러면, 물론 여전히 이제 트레이딩하기 좋은 종목들은 한네트나 케이씨티 이런 종목들이 좋다고 보시고요. 만약에 redenomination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자산 가치가 급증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천지인도 개인적으로 이 내용을 계속 추적을 좀 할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금을 계속해서 모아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 되고, 자산 가치가 어느 쪽으로 확대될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세밀하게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쉽게 할 수는 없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어쨌든 우리는 투자자 입장에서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지속적으로 갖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소식을 지속 관찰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